자, 현 시각이 열 시 사십구 분입니다. 아, 정말. <laughs> 육두 문제 나오죠. 아, 정말. 이게 미국이 갈 때는 못 가고 미국이 좀 빠지면 같이 빠지고. 아, 그죠? 얘가, 얘가 보시면 이제 오늘 얘가 야간 이 선물로 올라가는데 얘가 우리, 얘도 올라갈 땐 못 가는 주제에 내려갈 땐 또 더 빠지고 있어요. <laughs> 아유, 참, 진짜. 음, 제가 여러분들 그런 말씀, 여러분들은, 음, 처음 듣는 얘기일지 모르겠지만, 음, 저희 회원분들은 아시거든요. 그래서 공중파 방송에서, 아, 저한테 의뢰가 왔어요. 뭔 의뢰가 왔냐면 이런 내용이에요. 음, 국내 투자가들이 미국 시장에 이렇게 투자 비중을 높이는 이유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국내 시장이 뭐가 문제인가 뭐 이런 거 인터뷰 요청권, 아, 예를 들어서. 근데 그 얘기는 제가 누누이 얘기했죠. 일단은 경기 사이클이 다르고 삼 대 패권을 갖고 있고 우리는 합법처럼 보이는 우리 입장을 보면, 일반 투자자의 입장을 보면 불법인 내용들. 뭐 회사에 그 회사에 무슨 사업이 잘 된다. 그러면 그것만 쏙 뽑아갖고 뭐 물적 분할이라 이름으로 별도로 자회사를 상장한다든지 이따위 짓. 어? 됐습니까? 아유, 정말 이래놓고 음, 투자자 보러 여기 와서 놀아라. 곳곳에 지뢰를 묻어놓고 어떠세요? 아유, 정말 답답하게 그지없습니다. 그래서 눈에 마시지만 우리가 은퇴하기 전에는 삼분의 일 이상은 미국 투자라. 여러분들 오늘도, 오늘도 미국장은 약간 왔다 갔다 했어도요. 엔비디아는 보세요. 엔비디아는 오늘 와, 어제 예측치보다 더 떨었어요. 천 달러 돌파가 아니라 이게 장중에 천육십 달러까지도 갔고 종가에도 거의 이게 구 퍼센트 올라갔어요. 어, 제가 몇 번 얘기하죠. 여기 지금 보시면 이게 누구나가 저희 회원님들은 아, 누구나가 얘를 하고 있다. 아, 스파이 안 갖고 있으면 저희 회원이 아니고요. 엔비디아 안 갖고 있으면 저희 회원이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아, 여기 보세요. 이 중에서 이제 오래되신 분들도 계세요. 누가 계실까? 여기 쭉 보시면은 이런 분들이 이제 새로운 분들이에요. 야, 저희 방에 오신 지 얼마 안 됐어도 열심히들 잘 하시잖아요. 그죠? 여기 이 페이지째 넘어가 볼게요. 여기 이렇게 넘어가 보면은 음, 여기 계속 계시죠? 아, 윤아바모님도 오래되셨고요. 미소님도 오래되셨고요. 여기, 음, 여기 보면 여기 뭐 어르신들도 계시고요. 삼 페이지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분들 이렇게 몇 분 제가 더 보면은 음, 이 성수기님은 이분은 그 제 기억에 손주분까지도 계좌가 있어요. 여기 어디 보면 남편, 딸, 손녀까지도 매매하고 있잖아요. 와, 대단한 거죠. 어, 그죠? 성수기님, 제가 그래서 기억해요. 근데 용매산 어르신, 어르신, 케이유님, 이런 분들은 오래되셨어요. 이런 분들은. 케이유님, 뭐 이런 분들은 오래되셨어요. 어, 여기 보면 뭐, 모르, 아이디 저가 봐도 생소하신 분들이 많아요. 아직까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많이 계세요. 아, 여기 쭉 보면, 음, 뭐 케이스타님도 여기 계시고, 탈마님도 계시고, 어, 어, 보세요. 지금 사 페이지째 넘어가고 있죠. 오 페이지 넘어가는, 갑니다. 아, 여기 행운장이 오래되셨어요. 해편밤 여사님, 제가 여사님 그러시, 그러죠? 레드고님, 뭐 어떤 분은 그렇게 많이 오래되지 않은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아, 여기 우리 책 쓰, 아가페님 책 쓰신 분, 아, 대박가자님도 오래되셨죠. 오 페이지, 육 페이지. 아, 여기 파라이즘. 이분은 너무 인상적이에요. 이분은 왜냐면 작년 유월 일일 날, 작년 유월 일 년 정도 가까이 됐네, 이제는. 처음에 본인이 사백오십 달러에 처음에 베팅을 쏠 때, 야, 이거 내가 너, 왜냐면 이때만 해도 얘가 제일 높은 가격이었으니까, 야, 이거 너무 늦지 않았을까? 했는데, 이게, 이게 천 달러가 돌파했어요. 제가 맨날 미국장 헬로우장에 투자하세요. 헬로우장에 투자하세요. 이렇게 썼는데, 아, 물론 이분은 좀, 좀 저기 한 게 있어요. 왜냐면, 소위 얘기하는 닥터분이야. 치과, 치과 의사 선생님이세요. 아, 성격 좋고, 아, 여기, 뭐 이런 분들. 쿠키, 이분이 얘기할 거 없죠. 쿠키님, 이분은. 아, 이거는 뭐 지금 전문가라도 하시는 분이죠. 쿠키님, 이런 분들은. 어떠세요? 와우 행복 여사님, 제가 이제 일부러 여사님 그런 분들 계잖아요. 용띠 어르신, 이렇게 용띠 어르신 칠 페이지째 넘어가네요. 음. 울산 큰애 이분도 사실 어르신은 마찬가지입니다. 이 블랙크님은 지금 싱가포르 가 계신 분, 자녀분들도 구좌 갖고 있는 분, 아, 선수급이시죠. 교수님, 이거 직장 다니는 분들, 여기 뭐, 이 준, 준 프로님들 여기 계시고, 여기 보면, 아, 여기 보면, 어, 어우, 여기 부의 추월차선, 어, 이 단어, 이인장이 단어 아주 기가 막힌 단어 썼네. 부의 추월차선. <laughs> 참, 저희 형들 보면 말들 진짜 잘들 하세요. 아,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 색깔간 사망. 이분은 뭐, 뭐, 선수죠, 선수. 이분은. 어, 이분은 여기. 아, 방향성 양매수까지도 방향성 타서 플러스 나오고. 아, 색깔 어떠세요? 여기 쭉 보시면 굉장히 많으시죠? 여기요. 어, 여기 보시면 어, 뭐 팔 페이지, 구 페이지, 십 페이지 뭐 얘들 여기, 여기 이렇게 쭉 이 갖다 놓고 있습니다. 미국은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보세요. 지금 우리가 요번에 이제 이거 개강하잖아요. 요번에 이거 개강하죠. 주식반 요번 주에 개강하고요. 파생반 여기 사륙일로 개강합니다. 여기 보시면 오늘 같은 날에도 오늘 주가 내려갈 때 여러분들 할 일이 없잖아요. 이게 내려갈 때 뭔가 해지해야 되는데 해지할지도 모르잖아요. 이게 육십삼, 뭐 이거 사 대 급락주 아닙니까? 이 패턴이.
그죠? 육십 쌍봉에 하나 둘, 육십 쌍봉에 이십 쌍봉, 사 대 급락이에요. 이거. 이거 매도 때리면, 그러니까 풋매수 같은 거 해놓으면 아래 간다 걸면 얘는 대박이죠. 오늘 보시죠. 삼천당 삼십을 버는 게 목표인데, 아, 삼천당 삼십 버는 게 목표잖아요. 그럼 이미 열 시에 벌써 목표가 달성했죠. 근데 얘가 추가 이익, 이거 뭐 여기 보면 얘가 거의 한 육십만 원 벌어놨죠. 나중에 내가 주가가 하락하는 날에도 벌 수 있는 거, 상승하는 날만 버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날에도 벌 수 있는 거, 이걸 하려면 내가 주가대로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죠? 이거 올라가 보세요. 얘 결국 내려오죠. 이거 제가 지난번에 했지만 다들 간다는데 아니다. 얘 그냥 못 간다. 급락급등 부이면 얘는 올라갈 때 매도다. 그때 또 얘가 또 내, 올라갈 때 때리, 올라갈 때 때릴 게를 수없이 얘가 한 십여일 정도 줬는데 이게 내려갈 때 때리면 안 된다 했습니다. 거꾸로 또. 얘가 내려갈 때 또 때리면 안 됩니다. 어. 그러니까 미국의 엔비디아 효과를 하나도 못 잡아먹고 얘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올라갈 때 못 가다가 미국이 두들겨 맞으니까 그냥 같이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왜? 이게 지금 엔비디아에 대한 부분들은 긍정적인데 금리 인하에 대한 그 가능성이 자꾸만 뒤로 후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또 어느 날은 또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갑자기 나타나고 진짜 이 장단에 춤을 출지 저 당장에 춤을 출지 모르잖아요. 하지만 명확합니다. 올라갈 때마다 매도라고 수없이 올라갈 때마다 매도입니다. 올라갈 때마다 매도입니다. 미국 하셔야 됩니다. 미국 하셔야 됩니다. 음. 아까 보시면 저희 회원님들은 엔비디아 다 갖고 있잖아요. 엔비디아가 없는 건 저희 회원들이 아니에요. 음. 그럴 정도로 이미 오백 달러 언더서부터 빠르신 분들이 이백 달러 라인서부터 계속 베팅을 달았던 거죠. 엔비디아는 경기에 대한 거니까 얘는 긍정적인데 문제는 페드가 금리 인하의 불확실성이 더욱더 커졌다라는 겁니다. 이미 에프오엠씨 의사록에서 매파적인 내용들이 나왔잖아요. 이런 상태 속에서 어, 에스앤피 글로벌이 발표한 오월 미국 제조 서비스 포함해서 어, 피엠아이 이게 오십사 점 오, 사월 달에 오십일 점 일이었는데 오십사 점 사니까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갔죠. 어. 시장의 전망치도 윗돌았고요. 그러니까 이 각종 이 경기 관련된 지, 지표들이 위로 올라가면서 부담을 주고 있고 신규 실업 청구 건수도 오히려 감소, 고용, 그러니까 고용이 여전히 탄탄하고 경기 지표는 또 위로 올라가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이 저 구월 달에 금 인하할 가능성이 사십육 퍼센트, 동결까지 사십팔, 이게 비슷해졌어요. 음, 이게 구월 달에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 그러니까 주가가, 미국 주가가 조정받았고 국내 증시가 같이 조정받고 있습니다.
무리해서 매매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올라갈 때 제가 몇 번 얘기했, 얘가 올라갈 때 그냥 룰로 할 것이 아니라 얘가 외봉이니까 올라가는 걸 알겠는데 이게 올라갈 때 여기를 이 고점대를 돌파해주면서 이게 롱이 나오는가 여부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미국 증시도 위에서 장대 음봉을 나온 거는 매도 때린다. 여러분 지금 미국 주식창님들 어제 제가 두 종목이나 올라갈 때마다 매도 때려드렸죠. 일단 장대 음봉 나온 것들은 챙겨줘야 되니까. 어, 그죠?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닌 거야. 내가 알고 벌어야 내 돈입니다. 항상 저는 그래서 그렇게 어떤 그 이 교육이나 이런 게 있을 때는 항상 제가 강조를 드려요. 아, 항상 강조를 드립니다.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아, 이거 어제, 이거 어제 상품이죠. 이건 어제, 어제. 어제 그제 요거, 이건 일 년짜리 요거 혜택, 이건 주식창 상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부하시겠다는 분들은 내일 개강이니까, 이거 내일 개강입니다. 이거 내일 개강이니까, 아, 주식반 내일 개강이니까 요거 염두에 두시고, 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 얘는 그렇지 않아도 금요일인데, 금요일 올라갈 때만 되면 금요일인데, 얘는 아예 미국장이 약하니까 오늘 같이 두 맞고 있습니다. 다만 얘가 이렇게 또 올라갈 때 또 때려야, 때릴 기가 그렇게 줬는데도 또 내려갈 때 쫓아서 던지지 마시고요. 다시 반등을 줄 때 물량을 줄여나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러면서 나는 견조하게 조정 종목이 뭐냐? 자, 삼양식품 이거 내려가 또 다시 올라가죠. 어, 요 고수형 같은 경우도 이 내려가면 최소 올라갔다 빠집니다. 여기 종목군들도요. 다들 여기 고수형들도 있고 저 위에 있는 종목들도 있는데, 어, 제이시스 내려, 중간에 내려가면 다시 올라가고, 알테오젠은 이미 우리가 지난달에 월말에 이거 월말 관심주라고 했죠. 얘가 이거 뭐 작더라도 조금씩이라도 얘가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아, 그 다음에 경동 인베스터 어떠세요? 원, 투, 쓰리 내려갈 때 분할을 쏘니까 올라가죠. 그잖아요. 음, 한 번에만 안 쏘면 됩니다. 한 번에만. 그 다음에 엘에스 마린, 그죠? 엘에스 마린. 뭐 따, 나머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머지들도 모양들 갖추고 있는 것들은 엔캡. 이거 계속 우리가 화요일날, 수요일날. 여기도 보면 인글루드 앱 나갔던 종목이었죠. 다도. 그 다음 목요일날. 뭔가가 견조하게 조정받으면 이거 어제 거네요. 강세, 조정, 다시 강세. 내려갈 때 에스케이씨 이런 것들은 보합 근처에서 쏘시면 되겠고요. 음. 그 다음에 뭐 여기 보시면 강세 다음에 조정 종목군들. 아, 그죠. 강세 다음에 뭔가 올라가다 조정을 주니까 다시 상한가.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닌 거예요.
알고 쏘셔야 그게 내 돈이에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견조하게 조정 주는 거. 이런 것들은 강세 이후에 견조하게 조정 주는 종목군들은 매수 중심에 놓고 이 명단을 반드시 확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결론, 결국 우리나라 장은 미국 시장이 가도 제대로 못 가는 그런 장이다. 그러니까 미국 시장이 가지만 가는 장이니 미국 시장에 내가 그러면 삼분의 일 이상은 매매하라고 매번 얘기했던 겁니다. 이미 우리나라 시장이 디커플링 장세에 들어갔다는 얘기는 가장 먼저 이렇게 이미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내가 공부하는 자와 공부하지 못하는 자는 나눠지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 지난 금요일에 잘한 국내 주식 또 폭락, 국내 디커플링 장. 어. 저 있었습니까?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니라니까요. 알고 매매야 이게 내 돈인 겁니다. 공부하면서 알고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시장에 갈 때는 못 가고 안 갈 땐 더 빨리 더 빨리 빠져버리고 반드시 미국시장을 포함시켜서 나의 노후, 자, 노후 자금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얘는 지금 이십 선 아래 있잖아요. 얘가 이미, 여기 이미 오래전에 이십 선부터 아래 내려와 있고요. 이러면 얘는 이게 매도 쪽에 비중을 두는 겁니다. 이게 조심해야 됩니다. 이때는. 물론 이제 내려가도 저층 아파트가 밑에서는 또 반동에서 내려갈 겁, 올라갈 겁니다. 이 특히 마틴게일 존은 여기 들어오면 다시 또 뜰 텐데 그런데도 저 위에는 올라갈 때마다 아직은 리스크를 관리한다라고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미국 시장도 직전 고점 됐으니까 일부는 조심해야 되겠죠. 자, 내일 개강하니까요. 아, 배워야 됩니다. 이거 모르고 어떻게 보실래요, 합니까 이거. 아, 주식, 그 다음에 그 다음 주는 파생반 개강하고요. 종합반은 여기 이쪽에 있으니까 아, 종합반은 이쪽으로 처음 들으시면 이쪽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알아야 법니다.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자, 구독과 알람 해놓으시면서 열심히 따라오십시오. 감사합니다.